오늘 말씀의 제목은 양을 사랑하는 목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양을 사랑하는 목자입니다. 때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겠구나 이렇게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어, 저의 집에 반려견 푸들이 있는데요. 어, 샌디입니다. 샌디랑 일상 속에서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겠구나 이렇게 공감 갈 때가 있습니다. 혹시 집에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어, 그렇게 느낄 때가 있을 텐데요. 샌디는 항상 제 옆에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잠을 잘 때도 어, 힙을 이렇게 저한테 딱 몸을 대고 자고요. 또 제가 집을, 집에 있을 때 정말 불꽃 같은 눈으로 저를 계속 살펴봅니다. 어디를 가나 뭘 하나 어, 계속 살펴보고 또 졸졸졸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샌디 별명이 시냇물입니다. 시냇물, 시냇물은 졸졸졸졸. 어, 그래서 졸졸졸이다, 시냇물이다 그렇게 샌디를 부르곤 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제가 일어나서 씻고 준비를 하니까 엄마가 이 새벽에도 또 나가는구나. 정말 너무 슬픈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샌디와 산책을 하게 되면 입장이 좀 바뀝니다. 나가서는 제가 계속해서 샌디를 바라봅니다. 샌디는 이제 막 풀냄새, 나무 냄새 맡으면서 뛰어다니고 그렇게 신기한 냄새를 찾아 이리저리 걷고 달리던데요. 어, 저는 이제 그런 샌디를 계속 제가 바라보게 됩니다. 혹시 이상한 거 주워 먹진 않나, 어디 발을 헛디뎌서 발을 다치지는 않을까 신경이 쓰여서 제가 계속해서 샌디를 바라보며 걷습니다. 응가하면 응가 치워주고 닦아주고 계속해서 샌디를 바라보며 저는 샌디 지킴이가 됩니다. 이렇게 제가 샌디를 산책하면서, 샌디와 함께 산책하면서 어, 조용히 걷다 보면 아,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제가 아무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예배하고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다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저보다 더 훨씬 크신 사랑으로 저를 보시고 또 저뿐만이 아니죠. 여기에 계신 우리 모든 분들을 바라보시면서 계속해서 그 눈길로 바라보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잠시 다른 곳에 한눈을 팔 때도 있지만 주님은 졸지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그 세심하고도 지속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보시고 보호하시며 계십니다. 혹 우리가 곁길로 가면 안타까운 마음으로 다시 좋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혹 주님과 이렇게 발맞추어서 잘 걸어가면 아유 정말 잘하는구나 이렇게 기뻐하시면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은 우리의 좋은 목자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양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참 목자는 그의 양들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습니다. 참 목자는 그의 양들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습니다. 참 목자가 누구인지 알기 위해서는 목자와 양과의 관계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 당시 양 우리의 모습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에 두 종류의 양 우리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마을이나 도시에 있는 양 우리로서 대개 마을 공동 소유였고요. 나무로 이렇게 지어져서 잘 지어졌고 여러 목자들이 자기들의 양을 거기에다가 맡겼습니다. 그 양 우리 앞에는 문지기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종류의 양우리는 산간 벽촌에 있는 양우리입니다. 이 양우리는 돌을 쌓아서 담을 만들어서 문이 따로 있지는 않은 그런 개인 소유의 양우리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마을 양우리의 모습을 한번 연상해 보시고 칠 절부터 십 절에는 이 산간 벽촌에 있는 양우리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읽으면 조금 더 말씀이 좀 이해가 더 갑니다. 먼저 일 절부터 오 절에서 마을 양우리의 경우 목자가 자기 양들을 이 마을 공동의 양우리에 맡겼다가 다시 찾으러 가면 문지기가 양을 내어주는데요. 목자는 자신의 양이 어떤 양인지 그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이름을 안다는 건 어떤 뜻일까요? 어, 그 생김새, 특징, 성격, 취향, 내 양인 것을 안다는 뜻입니다. 목자는 자기의 양을 사랑하고 특별한 관심을 쏟고 있기 때문에 정말 비슷비슷하게 생긴 그 양들 가운데에서 자기 양의 이름을 잘 압니다. 또한 양들도 자기 목자의 음성을 잘 압니다. 다른 목자가 오라고 그렇게 부르면 그 목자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도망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목자가 자기 이름을 부르면 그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잘 따라가서 인도함을 받습니다. 이렇듯 목자와 양은요, 친밀한 관계에 있습니다. 목자가 양의 이름을 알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압니다. 참 목자는 자기 양을 사랑해서 그를 보호하고 또 입히고 먹이며 또한 인도합니다. 위험이 닥치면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의 힘을 다해서 막아줍니다. 이것이 참 목자입니다.
양을 살리고 양을 돌보는 것이 목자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목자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이러한 세심한 돌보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때로 내 뜻대로 안 돼도 어, 기도한 대로 이렇게 응답이 안 오는 것 같더라도 나보다 훨씬 크신 주님께서 계속해서 나를 바라보시면서 지속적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나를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구나. 그것을 믿는 것이 양으로서 목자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 목자가 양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믿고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참 목자와는 반대로 거짓 목자, 삯꾼 목자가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 에스겔 삼십사 장에서 삯꾼 목자에 대한 말씀이 쭉 나오는데요. 그들은 자기 양들을 돌봐야 하는 그런 사명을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오직 품삯, 이 삯꾼이라 그랬죠. 삯을 위해서 그렇게만 일하는 자들입니다. 받은 품삯을 위해서만 일하고 책임감이 없고 게다가 양떼를 속이고 노략질하기도 합니다. 어, 어떤 나쁜 삯꾼은 양을 잡아먹고 가죽을 벗겨서 옷을 해입는 등 정말 악한 일을 하는 그러한 자들은 양들을 이용하는 거짓된 목자입니다. 에스겔 당시 이스라엘의 참 목자이셨던 하나님은 당신을 대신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돌보라고 왕을 하나님 대신 목자로 세우시기도 하고 지도자와 제사장들을 세우셔서 목자의 역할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권력욕 거기에 취해 있었고 또 백성들을 착취하고 짓밟으며 백성들을 악한 길로 인도하기도 했습니다. 거짓된 목자들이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정말 비극적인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거짓된 목자들은 주님이 직접 대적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다시 그들을 돌보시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에스겔에게 주셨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 중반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이러한 에스겔에 나오는 참 목자의 그 참 목자가 되는 그 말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진정한 참 목자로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사망의 그늘진 곳에 앉은 자들, 아무도 그의, 그들의 이름을 기억해 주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생명의 길로, 풍성한 길로 인도해 주신 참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양들의 이름을 알고 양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했는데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각자 기도할 때에 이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 이름을 부르시고 내게 말씀하시는 목자 되시는 주님의 음성, 제가 주님의 모든 음성 놓치지 않고 영의 귀로 다 듣게 하시고 정말 주님의 뒤를 잘 따라가는 참된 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참 목자는 양의 문이 되어서 양들을 지켜줍니다. 참 목자는 양의 문이 되어서 양들을 지켜줍니다. 본문 칠 절에서 십 절을 읽을 때 아까 그 산간 벽촌에 있는 양 우리를 생각하면서 읽으면 더 이해가 빠릅니다. 그런 우리는 돌을 쌓아서 담을 만들고 담의 한 부분을 터놓아서 입구를 만들었습니다. 문이 따로 없는 구조입니다. 개인 소유이다 보니 조금은 좀 허술하죠. 이런 경우 목자는 양들을 우리에 잘 가두기 위해서 밤에 잘 때 목자는 자기의 몸으로 이렇게 가로두어서 문을 만듭니다. 그래서 양들이 나가지 않도록, 또 양을 누가 데려가나 침해하지 않도록 양의 문이 되어서 보호해 줍니다. 이것이 바로 양의 문이 된 목자의 헌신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나는 양의 문이라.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ἐγώ εἰμι, 나는 뭐뭐이다라는 어, 자기 계시에 대한 세 번째 ἐγώ εἰμι입니다. 나는 양의 문이라. 양이 합법적으로 드나들 수 있는 문, 양을 보호하고 양을 생명의 길로 이끄는 문, 그 문이 바로 예수님 당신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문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고 정말 귀중한 말씀입니다. 또한 그분을 통해서 필요한 꼴을 얻게 된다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의 꼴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영적인 것 외에 주님은 우리의 구체적인 삶 속에서 필요한 꼴을 채워주십니다. 일용할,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필요한 현실적인 문제도 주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채워주십니다. 주님의 관심은 일차적으로 우리의 영혼의 구원, 영생에 있지만 이 땅에 발을 딛고 사는 우리의 삶의 문제, 필요한 꼴에도 사랑으로 돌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양인 우리의 전 인격을 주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좋은 목자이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님 외에 다른 방법으로 양들을 불러내거나 양들에게 접근하는 자는 강도요 도둑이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일 절을 보시면요. 문으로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들어가는 자, 그래서 양을 현혹하는 자는 강도라고 했습니다. 팔 절에서도 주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예수님 이전에 자신을 메시아라고 구원자라고 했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 이후에도 이단의 교주들이 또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내가 메시아다, 내가 다시 온 메시아다, 재림 예수다, 그거 다 강도요 도둑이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 양들을 그들은 훔쳐가는, 멸망시키는 그런 악한 자들이기 때문에 주님이 아주 강하게 얘기하셨죠. 강도요. 내 양을 훔치는 강도다, 도둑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오늘 요절 말씀 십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으시면서까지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되 조금이 아니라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고 주님이 오셨다는 정말 귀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희생과 사랑으로 새 생명의 길이 열렸으니 우리에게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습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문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주님 외에 다른 길로 가지 않고 그분만을 잘 따라가는 주님의 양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참 목자이신 주님을 통해서 두 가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참 목자는 그의 양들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습니다. 주님이 나의 이름을 압니다. 우리들의 이름을 압니다. 우리는 주님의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참 목자는 양의 문이 되어서 양들을 지켜주십니다.
목자 되시는 주님의 사랑과 돌보심이, 보살핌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주님의 보호하심과 그 은혜 안에서 한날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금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심이 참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만을 따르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일터 위에, 우리 주사랑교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